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유튜브 훈이아재입니다. 저희가 <clears throat> 알티어스 게임을 열심히 즐기고 있었는데요. 지금 알티어스 게임이 새로 나온 지 대략 5월 3일날 출시했으니까 15일, 오늘 5월 18일이니까 15일가량 지났는데 보름 동안 게임을 하면서 여러가지 쿠폰이 있었습니다. 그럼 제가 여태까지 나왔던 쿠폰을 정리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원스토어 원스트. 이것은 무기 강화서 200개와 방어구 강화서 200개, 네, 골드 25만. 두 번째, 그랜드 오픈. 자, 그랜드 오픈에서 보면은 최고급 가디언 소환 상자 50개. 세 번째, 패밀리 원스. 패밀리 원스 같은 경우는 고급 가디언 소환 상자 20개. 네 번째로 치키 치카 골드 5만. 다섯 번째, iOS END. 이거 같은 경우는 최고급 가디언 소환 상자 30개와 골드 25만. 여섯 번째, 구글 END 최고급 가디언 소환 상자 30개와 골드 25만. 일곱 번째, iOS 1스트 원스트 퍼스트 최고급 가디언 상자 소환 상자 50개와 골드 10만. 여덟 번째, 어른이날 쿠폰. 이것은 고급 가디언 소환 상자 55개. 아홉 번째, 부모님의 마음. 이거 같은 경우는 최고급 가디언 소환 상자 58개. 열 번째로 포텍스 53 2 10 10만 골드 줍니다. 11번째 6X 1B 9Z 9C, 얘 같은 경우는 10만 골드. 12번째 팀장님이 쏜다. 이 같은 경우는 코스튬 관련 쿠폰입니다. 13번째 VCUENM MNM4 DFD, 이거 같은 경우는 10만 골드. 14번째 WJQ32I402, 이것도 10만 골드. 15번째 치키치카의 마음, 아이고 영어로 썼네요. 치키치카의 마음, 얘 같은 경우도 코스튬 관련된 상자입니다. 코스튬 관련 쿠폰. 16번째 SQ3251FN7, 이거 같은 경우는 10만 골드. 이렇게 총 16가지 쿠폰이 제공이 됐고요. 앞전에 뭐 만료된 쿠폰도 있고 이렇게 쿠폰을 많이 줍니다. 그러면서 알티어스 게임을 하기에는 정말 최적의 게임이, 최적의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게임이 쿠폰을 주는 그런 무소과금을 위한 많이 주네요. 쿠폰을 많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제가 만약에 아직 안 받은 쿠폰들이 있는데요. 그 쿠폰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안 된다고 하면 안 될 수도 있는데 일단 해보겠어요. 자, 쿠폰 등록. 제가 아마 중요한 건 다른 건 없고, 이거 들려나? 부모님의 마음 받으시네요. 자, 그리고 팀장님이 쏜다. 코스튬 관련 쿠폰이라든가 뽑기 쿠폰만 받을게요. 돈은 빼고. 치키치카의 마음. 자, 이렇게 해서 다 받았습니다. 우편함 가면 자사중 친추좀 파이팅 이런 거 주네요. 그리고 58개. 이건 뭐야? 일단 확률업이네. 신규한 소환 상자, 상점 최고 가디언 소환과 동일한 가디언. 오, 한번 뽑아볼까요? 자, 그럼 제가 똥손, 이건 뭐야? 아, 요 위에 띄어있는 거네요. 오, 귀엽네. 머리에 쓰고.
귀엽다. 자, 그러면 자, 뽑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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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이 10개는 나중에 까고, 와, 58개? 이거 몇으로 나눌까? 일단 모르겠다. 저는 10장씩, 9장씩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3, 2, 1, 고! 은꽝. 두 번째, 은꽝. 슉! 오! 희귀. 오, 또 희귀. 또 꽝. 꽝. 어이, 꽝. 자, 마지막 10개 갑니다. 3, 2, 1, 고! 야, 그래도 <clears throat> 영웅 가디언 하나 좋네요. 가디언을 볼까요? 제가 갖고 있는 가디언. 오, 잠깐만. 합성 한번 가능한 도전한데 합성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중합성으로 자동 선택으로 일단 합성. 이게 하나. 어호이 어호이 어허, 없어. 자, 여기서 잘 뜨면 고유 가디언이죠. 갑니다. 3, 2, 1, 고! 제발 멈춰줘, 노란색. 아이고, 한 번만 더. 아니, 두 번 더. 아유, 프라마가 나왔네요. 야, 공격력 체력인데 방어력도 아니고. 더 좋은 게 있었는데 존망 <laughs> 존망 돼버렸네요. 마지막으로 영웅 한번 뽑아볼까? 야, 이것도 실패다. 이거 영웅 하나밖에 없어. 나오겠냐고. 똥손 훈이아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을 즐기실 때 추가적인 도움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 옆에 시야코드 등록하는 게 있는데, 이 코드 등록하는 거 인플루언서라든가 이런 열심히 하시는 인플루언서 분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후원 코드 등록을 하셔도 되고, 시야를 누르셔서 현재 등록된 후원 코드가 없죠. 후원 코드 등록을 누르신, 그러면 이제 오른쪽 밑에 후원 코드 등록을 누르셔서 여기다가 저의 후원 코드는 HOONYAAJ07 이렇게 후원 코드를 등록하시게 되면 훈이아재 TV에 후원 코드를 등록할 수가 있고, 방송공을 눌러서 방송으로 바로 이어지는 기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후원 코드는 만약에 이 유튜버가 마음에 안 드신다, 유튜버라든가 BJ가 마음에 안 드신다면은 후원 코드 해제하고 다른 인플루언서 분으로 교체도 가능하시기 때문에 많은 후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간 쿠폰 점검 방송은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쿠폰 모아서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고생하셨습니다. 모두들 굿바이.